네, 여러분, 1968년 1월 21일에 있었던 북한 무장 게릴라들의 침투, 자, 청와대를 습격하기 위해서 북한에서 파견 내려보낸 무장 게릴라들이 침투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른바 김신조 사건으로 불리기도 했는데, 이 121 사태, 자, 이 사태는 경찰의 불심 검문으로 그들의 정체가 발각되면서 사건이 일단락되는, 네, 사건이 수습되는 이런 단계로 이어졌습니다. 당시에 김신조 북한에서 파견한 이른바 공작조죠. 네. 공작조이면서 또 사실상 살인 이 지령을 받고 내려온 사람들이었죠. 이 김신조가 유일하게 생포가 됐기 때문에 이 사건을 김신조 사건으로도 불렀습니다. 자, 이 검문이라는 단어, 여러분, 우리 사회에서 이를테면 공산당의 대남 적화, 통일을 막기 위해서 또 내부적인 불순 세력의 준동을 막는 차원에서 또 친북 세력을 제어하는 차원에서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우리 사회의 불안을 부추기는 여러 범죄를 사전에 제어하는 데 필요한 공안 조치였습니다. 오늘날 범죄가 줄면서 우리 사회가 안정화됐고 사실상 이 불심 검문이라는 것은 거의 좀 사라진 상황입니다. 당시에는, 예전에는 말이죠. 한강 주변의 이 다리 끝 부분만 해도 이 검문소가 있었고 밤마다 검문소에 불빛을 비추고 지나가는 차량 그리고 사람들을 검문했었습니다. 자, 이 사실상 사라진 불심 검문이 2020년 10월 3일 서울에서 다시 등장했습니다. 인권과 민주를 외치는 정권에서 서울 도심에 진입하는 사람과 차량을 일일이 검문해 통행을 제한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사진을 한번 보실까요? 10월 3일 개천절을 맞아서 보수 자유우파 진영이 광화문 일대에서 반정부 집회, 문재인 정권 규탄 집회를 개최할지 모른다는 우려 때문에 도심으로 진입하는 모든 시민들을 대상으로 사실상 통제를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모든 도로와 진입로를 완벽하게 차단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 우려를 이유로 사람의 이동을 제한하고 불시에 검문을 하는 이른바 통제된 사회로의 진입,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제 대한민국을 자신들이 공권력으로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것 같습니다. 미국은 여전히 공식 행사에서도 절대 다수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 확진을 받아도 사회 어디에서 충격과 공포가 조장 혹은 나타나질 않습니다. 그런데 유독 대한민국은 코로나 방역을 이유로 공안 통치, 통제된 사회, 정권에 순치되는 나라로 변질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시민들의 불편함 호소하는 경우가 자주 목격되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차량 안에 태극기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도심 진입을 차단하거나 방문 목적을 묻고 심지어 신분증까지 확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민들은 타당한 이유와 근거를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진입 자체가 어려워졌다. 광화문에 가는 것은 불가하다. 이런 입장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날 180개 중대 1만 1000명의 경찰을 동원해서 서울 시내를 진입하는 사람들을 막고 있습니다. 광화문에서 서울시청으로 이어지는 세종대로와 인도는 좀 전에 보신 것처럼 경찰 버스로 차벽이 세워졌고 심지어 사람들이 다닐 만한 좁은 골목길에는 펜스가 설치됐습니다. 차단막을 설치한 것입니다. 자, 일부 시민은 마스크를 쓰고 시위를 하는 것이 왜 방역을 방해하는 것이냐? 광화문이 네 거냐? 1인 시위를 하러 왔는데 이걸 못하게 하는 것은 과잉이다. 지하철역, 광화문, 경복궁, 시청 이 세 곳의 역은 무정차로 지하철이 지나갑니다. 지하도는 완벽하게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1980년대식 이른바 원천 봉쇄, 집회에 대한 원천 차단, 이를 위해서 서울 도심에 진입하는 곳곳에 검문소를 90여 곳을 설치했다고 합니다. 이것을 보고 있노라면 마치 게엄령이라도 선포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독재적 발상과 이를 실행에 옮기는 공안 통치를 지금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는 사람이 집합함으로 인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불가항력적으로 퍼지는 것을 막겠다는 것. 자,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표현의 자유를 일시적으로 제한하고 있는 것인데, 그런데 사람의 이동조차 못하게 하고 개인이, 1인이 표현하는 것조차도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헌법에 명시된 자유민주주의의 표현의 자유, 단 두 건의 드라이브 스루 방식 차량 시위만 법원이 허가를 했는데요. 드라이브 스루 방식도 창문을 열지 마라, 혼자 탑승하면 안 된다, 온갖 제약이 따릅니다. 그 제약을 모두 등록한 차량에 한해서만 드라이브 스루 방식의 차량 카퍼레이드 방식의 집회, 이 집회가 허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옥중에 있는 전광훈 목사가 서신을 하나 공개를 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가 옥중 서신을 통해서 대통령이 신종 바이러스 감염증을 이용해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자유를 박탈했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이 옥중 서신은 오늘 오후 서울 종로구 광화문역 1번 출구에서 전 목사의 변호인단인 강연재 변호사가 대독을 했습니다. 자, 전 목사는 이 서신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경제 실정을 코로나19에 전가했고 아무리 광화문 집회를 탄압하고 국민들을 억압해도 대한민국의 건국기초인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 자유동맹은 절대 무너뜨릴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전 목사는 문 대통령을 북한의 남쪽 연락소장으로 지칭하면서 미군 철수와 북한과의 낮은 단계 연방제로 대한민국을 철수하고 북으로 가려는 것이라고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날 기자회견을 연 강연재 변호사는 이 기자회견을 열기로 했던 이 장소 광화문까지 가는데 이 여러 차례의 검문을 거쳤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강 변호사는 지금 이곳이 대한민국이 맞느냐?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많은 검문을 거쳤는지 모르겠다. 마치 게엄령이 선포된 것 같다. 심지어는 미친 정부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자, 여러분, 정세균 국무총리는 이번 그 광화문 집회, 10월 3일 개천절 광화문 집회를 원천 차단해 놓고, 그리고 이 집회를 여는 사람들을 불법 집회로 단정을 지었습니다. 무관용 원칙으로 대응하라고 경찰에 잇따라 주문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럴 거면 말이죠. 앞으로 어떤 이념 성향을 가지고 있든 그것이 우파든 좌파든 광화문에서 여는 집회는 아예 원천 차단, 금지하는 것이 차라리 낫지 않을까요? 자, 10월 3일 코로나 신규 확진자는 75명이 나왔습니다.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나서도 두 자릿수를 유지한다면 그것은 문재인 정권이 방역 조치를 잘해서가 아니라 방역 조치를 잘 지켜준 국민 덕분입니다. 제발 K방역, K방역 하면서 마치 이 모든 것이 자신들의 공적인 양 말하지 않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당신들이 하고 있는 이 코로나 공안 통치는 국민의 자유와 국민의 표현, 국민의 이동을 제약하면서 억지로 만들어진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고통을 감내한 국민들에게 또 다른 고통을 요구하기 전에 제대로 된 방역 조치로 코로나를 완전히 종식시키는 것을 조속히 앞당겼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자, 여러분, 10월 3일 광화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른바 신계엄 통치, 신계엄 행태, 네, 이 부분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김대현의 뉴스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